융합형 통합과학 대치동 스카이 입시교육. 자, 통합과학 연구소장 유홍선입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에, 진화와 생물의 다양성에 대한 이론 강의를 뒷받침해주는 자, 문제풀이, 만점 문제풀이, 자, 내신 대비, 그리고 수능 만점 대비 강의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고일 통합과학 만점 대치동 스카이 입시교육. 자, 특히 이제 여기서 우리가 말하는 이제 그 의학계열 준비하시는 분들 과학 잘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 과학이란 자체 학문은 우리 지금 에이아이 시대에서 가장 중요한 필수 학문이 되겠죠. 물론 이제 뭐 거기에 대한 수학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래서 그 우리가 에이아이 이후의 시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에이아이, 지금 에이아이가 막 진행되고 앞으로 에이아이 이후 시대 어떨까? 우리가 에이아이의 모든 걸 의존할까요? 아니죠. 에이아이를 이용하고 에이아이를 활용하려면 가장 기본이 되는 거 과학적 판단, 과학적 판단. 그래서 통합과학의 최고수 문제풀이, 자, 진화와 생물의 다양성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변화하지 않으면 도태된다. 그러니까 오늘 할 일은 오늘에 하고 내일은 내일 하지 뭐. 그래서 내일 뭐 할까? 에이, 뭐. 나, 나는 오늘만 살아. 자, 영화의 한 장면처럼, 그죠? 무슨 영화 있었? 나는 오늘만 살아! 그런 사람은 도태되겠죠. <laughs> 그래서 영화는 영화일 뿐 나는 내일을 위해 산다. 이런 내용을 공부하시면서 왜 하찮은 그 벌레, 그리고 하찮은 바이러스, 균들은 왜 계속해서 변이를 해갈까요? 이런 것도 생각하면 되겠죠. 우리도 변해야 산다. 자, 그런 내용들을 앞에 이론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림은 생물 다양성의 세 가지 요소. 세 가지 왜라고 그랬죠? 자, 생태계, ecosystem의 다양성, diversity, 그 다음에 종의 다양성이 있어요. 이제 우리 species diversity. 마지막 하나 뭐예요? 아, 유전적 다양성이죠. 디엔에이, genetic diversity. 그래서 세 가지 다양성이 삼위일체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A는 유전적 다양성이다. 뭐 당연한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니은 같은 종의 무당벌레라도, 좀 무당벌레 아시죠? 무당벌레, 딱정벌레, 무당벌레 뭐 한번 그려볼게요. 음, 이렇게 해갖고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이거 무당벌레. 날아갈 때 이게 이렇게 벌어져갖고 날아가죠. 그죠? 음. 자, 이 무당벌레의 그 등무늬, 자, 색과 반점 무늬가 다 똑같은 형제인데도 다 달라요. 여러분, 집에서 강아지나 우리 고양이 키워보세요. 그 새끼 나면 다 달라요. 똑같은 새끼. 그죠? <laughs> 다 다르기 때문에 아무리 똑같이 보여도 주인들은 알아보죠. 우리가 볼 때는 와, 야, 새끼 여덟 마리 똑같네. 아닙니다. 다 달라요. 그래서 야, 그 내 친구가 그 한 강아지 열 마리 키우는데 같은 뱃속에 나왔는데요. 다 이름을 외우더라고요. 나는 잘 구별이 안 되는데 다 달라요. 그래서 다른 것은 근데 그게 뭐야? 종의 다양성이 아니죠. 무당벌레 원이 있고 무당벌레 투가 있어요? 아니죠. 같은 종의, 예를 들어서 무슨 무슨 무당벌레는 같은데 같은 뱃속에서 나왔는데 다르다. 이것은 유전적 다양성이죠. 그래서 형제끼리도 봐요. 어? 나랑 우리 형하고는 같은 엄마 뱃속에서 나왔는데 달라요. 그렇죠? 다르죠. 오히려 형은 오히려 나보다 키가 작고 나는 형보다 키가 클 수도 있고 뭐 그런 것도 있어요. 자, 그래서 다양성이 얘다. 다양성이 있어야지만 우리가 뭐야? 생존에 유리하다 그랬고, 그리고 생태계 다양성은 어떤 지역에 존재하는 생태계 다양함을 의미한다. 그렇죠? 자, 생태계 한번 해볼게요. 자, 한번 해봐요. 산림, 또 늪, 바다, 그 다음에 사막 했나요? 초원, prairie, 갯벌, 예, 이런 것들. 자, 굉장히 많죠. 음. 강도 빠졌네요. 강. 음. 늪지대. 자, 그래서 답은 니은과, 아니, 니은 빼고 기역과 디귿. 자, 니은은 유전적 다양성을 얘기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유전적 다양성, 종의 다양성, 생태계 다양성 삼위일체로 공부하시면 되겠죠. 다음 문제입니다. 다음은 생물 다양성의 세 가지 요소 가나 다를 예를 들은 것이다 그랬죠. 자, 한번 쭉 한번 읽어볼게요. 그러니까 여기 부분은 약간 언어적인 내용이 필수죠. 그러니까 약간 내가 나의 고유의 철학적 내용이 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암기 위주로 가지 마시고 이해하는 과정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나중에는 이게 여러분들이 그 생물 원 또는 생물 투 내용에서 이제 심학습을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기초가 된다는 걸 말씀드릴게요. 자, 가, 숲에는 토끼, 곰, 여우. 뭐, 토끼, 곰, 여우도 살고, 균도 살고, 나무도 살고, 그쵸? 그 다음에 늑대도 살고, 이렇게 살고 있다. 이건 뭐라 그러죠? 음, 종의 다양성. 종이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종, species. 자, 니은, 나가 같은 종의 토끼라도 털 색깔이 다르죠. 그렇죠? 뭐, 노란 토끼, 밤색 토끼, 하얀 토끼. 다 다릅니다. 이건 뭐라 그러죠? 자, 유전적 다양성입니다. 다. 우리나라에는 산, 숲, 강, 초원. 우리나라에는 사막은 없어요. 아직 우리나라 좁으니까. 옛날에 이제 고구려 시대 때는 사막이 있었죠. 그 다음에 그 요즘 말하면 그 압록강을 지나서 요 서쪽으로 가다 보면, 요동 쪽 가다 보면, 요, 요동제 요사 거기 택지가 있어서 거기서 이제 막 어마 한 몇백 킬로의 그 늪지대가 있었고 막 그렇다 그래요. 그래서 거기 우리나라 이제 그 고구려 역사 책을 보면은 그 뭐 당나라 수나라 애들이 쳐들어오다가 거기에 빠져갖고 죽고 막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사실은 저는 약간 불만이 우리나라 그 삼천리 무궁화 삼천리 화리광산 아니에요. 우리나라는 그보다 훨씬 몇 만리 정말 장대한 그런 대제국을 건설했던 나라인데 지금 이렇게 부동산 사기를 당해서 이렇게 <laughs> 지금 내려 거기다 또 반까지 잘려서 완전 섬처럼 살고 있잖아요. 그렇죠? 빨리 우리는 남북통일되고 그다음에 저기 어디에 만주벌판, 그러니까 우리가 흑룡강 삼성 빨리 우리 회복해야 됩니다. 회복하고 좀 옛날같이 강대국이 될 그런 시대에 여러분들은 지금 공부하고 계시죠. 여러분들이 바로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공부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산, 숲, 강, 초원, 그다음에 뭐 늪지도 있고 습지도 있고. 자, 그래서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골라라 그랬죠. 그래서 가는 종의 다양성이다. 그렇죠. 가, 토끼, 곰, 여우가 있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니은 같은 변이가 다양할수록, 그죠? 변이가 다양할수록 나가 높죠. 당연하죠. 왜냐하면은 어, 변이가 다양할수록 그 유전적 다양성이 높죠. 그러니까 유전적 다양성이 높을수록 생존에 유리하고 또 진화에 유리하다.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백인도 흑인도 같이 살고 히스패닉도 여러 가지 사는 그런 합중국처럼 사는 게 좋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다문화 때문에 문제가 된다. 교육자들, 저의 이제 교사 친구들도 아직도 있는데요. 아, 뭐 자꾸만 그, 그, 저, 뭐, 동남아에서 온 학부형 때문에 골치 아프다. 그건 잘못된 생각이죠. 옛날 과거에는 그보다 훨씬 더 다양했지만. 자, 그래서 변이가 다양할수록 생존에 유리하다는 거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외국 사람 많이 들어오고, 어, 저는 지금 우리가 인구가 줄고 있는데 오히려 그걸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우리나라에 지금 고려인 삼 세들이 저기 뭐 중동 지방 지나서 예, 투르크메니스탄, 카자흐스탄, 키르기스탄 뭐 이렇게 막 살잖아요. 어? 우크라이나 이런 사면은 거기 있는 고려인들 우리나라 데리고 와서 교육시키고, 고려인들 똑똑하잖아요. 아이큐 세상에 제일 높은 민족. 그래서 같이 생존하면은 아마 인구에 대한 걱정은 조금 줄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아무튼 변이가 다양할수록 다가 높다. 됐고요. 그다음에 지금 환경이 다양할수록 다. 그렇죠. 환경이 다양할수록 높겠죠. 그래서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우리나라에도 뭐 그 약간 뭐 사막은 아니지만 모래 많잖아요. 강변의 모래. 네, 그래서 환경이 다양할수록. 자, 우리나라 영토가 넓어지길 바라는 마음에서 한 얘기인데요. 아무튼 기역, 니은, 디귿 모두 맞습니다. 그래서 인종차별주의는 생물학적으로 빵점짜리 인간이고 정말 안 된 사람이죠. 바보 같은 사람. 인종차별주의, 그 다음에 우월주의, 시오니즘 이런 거는 정말로 금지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다음은 생물 다양성의 중요한 세 가지 요소다. 그랬죠. 자, 다음은 생물 다양성의 중요한 어, 잠깐만요. 이거 죄송합니다. 지나야죠. 음, 기억님 답이고. 자, 다음은 생물 다양성의 중요한, 음, 대, 중요성에 대한 설명이다. 기억님 디귿은 각 생물의 다양성의 세 가지 요소 중에 하나다. 자, 똑같은 내용인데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기역이 높으면 다양한 환경에 적응하여 다양한 생물이 준다. 기역이 높으면, 자, 환경이니까 뭐예요? 바로 생태계, 그죠? Ecosystem, 생태계가 다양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뭐, 아, 사막에는 동물이 없겠죠. 사막에 여우 있어요. 사막에 전갈도 있고, 사막에 의외로 많은 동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자, 물론 이제 생존이 좀 어렵죠. 우리가 판단하는, 우리처럼 이렇게 습지에 살거나 따뜻한 육지에 사는 사람들은 생존이 어렵겠지만, 그 사막의 베두인족 보세요. 어? 그것도 사막에서 검은 옷을 입고 다니는 사람들만 사막에서 검은 옷 입고 다니면 굉장히 덥지 않을까. 천만의 말씀. 그 사람들은 다 요령이 있어서 옷을 크게, 요즘 박스로 입으면 오히려 시원하대요. 그 사막에. 근데 그 사람들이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천구백 년대 초에 땅속에서 뭐가 막 나왔어요? 막 석유가 나와서 돈을 벌었죠. 이제 석유가 고갈되면 다시 그 사람들은 사막의 유랑민으로 돌아갈 수도 있어요. <laughs> 그건 이제 변화된 내용이지만 아무튼 그래서 사막도 생존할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말하는 생태계 다양성이다 보시면 되겠고요. 니은이 높으면 복잡한 먹이그물이 형성되어 생태계가 안정된다. 그러니까 뭐예요? 예, 종이죠, 종이. 뭐 예를 들어서 아까처럼 두더지도 있고 뭐도 있고, 그죠? 무슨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벌레를 잡아먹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아니면 뭐 잡식성으로 해서 풀 잡아먹을 수 있고. 그래서 먹이그물이 형성되면은 한 개의 개체가 없어도 다른 걸 먹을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얘기했듯이 또 앞에서 얘기했듯이 우리가 여러 가지 음식을 골고루 먹는 것이 좋다. 건강에 좋고, 편식을 하면 나쁘다. 자, 편식을 하면 바로 이거예요. 편식하면 나쁜 이유가 내가 먹을 거 하나밖에 없는데 그게 없어지면 못 먹잖아요. 굉장히 안 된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먹이 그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예, 종의 다양성입니다. 디귿이 낮으면 환경 변화에 대한 적응력이 낮아 생물이 멸종한다. 자, 디귿이 낮으면 환경 변화니까 발 유전적 다양성. 아까 앞에서 얘기했지만 캐벤디시 바나나겠죠. 캐벤디시 바나나 같은 경우는 그 무름병에 걸려서 이제 멸종할 위기밖에 안 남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우성학, 그러니까 똑똑하게 키워서 유전적 다양성을 없애고 유전공학적으로 해서 얘는 뭐 아이큐 이백, 시력은 삼 점 영, 백 미터는 구 점 팔에 뛰고 이런 것만 계속해서 우성학으로 만들어서 집단을 시키면은 멸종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약간 처진 사람도 있고 뛰어난 사람도 있고 생각이 다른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같은 교실에 여러분 삼, 사십 명 같은 공부하지만 저, 저 바보 같은 사람 하면 안 돼. 그 바보 같은 사람은 어떤 면에서 나보다 더 뛰어난 어떤 다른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다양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남을 무시하거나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누구든지 다 자기 자리 하나 또는 두 개의 특수한 우수성을 갖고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기역은 생태 다양성, 니은은 네, 종의 다양성, 디귿은 네, 유전적 다양성 세 가지를 공부하시면 되겠죠. 그럼 답 몇 번이에요? 생태계, 종, 유전적 다양성. 자, 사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다음은 생물 다양성의 감소 요인. 자, 생물 다양성의 감소 요인은 바로 여기죠. 저 인간들이죠. 인간들의 활동이 자체자, 인간 활동 자체가, 그러니까 인간의 숨쉬는 활동 자체 빼고, 인간이 어떻게 먹고 살려고 농사 짓고 건물 짓고 도로 짓고 하다못해 산에다가 이상한 거 깔고 뭐예요? 케이블카 깔고 이런 거는 정말 말 그대로 환경을 파괴하는 거죠. 그래서 감소 요인 중에서 기억, 지구온난화와 같은 기후변화가 일어나 생물의 서식지가 파괴된다. 그렇죠. 지금 말하면 산불 나거나 홍수가 나거나 뭐 화산 폭발해서 거대한 이류가 막 내려와서 멸종을 시키거나 이런 거죠. 지구온난화의 주범도 사실은 인간의 활동, 말 그대로 뭐예요? 우리가 화석연료 언제부터 사용했다 했죠? 천팔백구십오 년에 드디어 석유를 등불로 켜기 위해 했고, 그 다음에 십 년 지나고 이십 년 지나서 자, 띠띠 빵빵 뭐 만들었어요? 두 헨리 포드라는 아저씨가 자동차를 만들었죠. 자동차가 수백만 대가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또, 어, 라이트 형제가 부르릉 비행기 만들고, 배 만들고, 배도 이제 옛날에 돛단배였는데 뭐야? 경유로 가는 배. 아니죠. 중유로 가는 배죠. 중유. 예, 벙커십. 그래서 지구온난화는 사람의 바로 가장 흉악한 범죄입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죠. 이제 우리는 같이 살아야 되니까 그 지구온난화를 멈추는 방법. 자, 그래서 생물의 서식지가 파괴된다라는 내용이죠. 음. 그 다음에 야생동물의 과도한 사냥과 불법 포획은 생물 간의 먹이 관계에 영향을 미친다. 그렇죠. 우리 인간은 사실은 아주 필요한 것만 위해서 사냥을 해야 되는데 필요 이상으로 사냥을 해서 그걸 팔아먹으려고 그러고, 뭐에 좋다 그래서 뭐 오소리 가는 뭐에 좋다 그래서 오소리가 다 멸종하죠. 곰 쓸개가 뭐 좋다 그래서 그 곰, 살아있는 곰에다 빨대를 꼽아갖고 피, 정말 말도 못하는 그런 잔악한 짓을 인간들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불법 포획은 생물 간의 먹이 관계를 영향을 미치, 악영향을 미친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생태계 내에 천적이 없는 외래종은 기존 생태계 먹이 관계를 파괴한다. 그렇죠? 이제 외래종에서 파괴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아까 얘기했죠. 뉴, 뉴트리나, 가시박, 배스, 꽃매미 이런 거 외워두시면 돼요. 그 다음에 붉은 귀 거북. 근데 여기서 재밌는 사실 하나 말씀드릴게요. 한 십 년에서 십수년 전에 아마 여러분 잘 알 거예요. 개구리가 새를 잡아먹는다? 와, 개구리가 뱀도 잡아먹어. 바로 뭐예요? 황소개구리. 자, 이게 이제 유전적 다양성에 대한 증거인데, 황소개구리가 지금 우리나라에 거의 없어요. 이거 옛날에 황소개구리 잡아먹자 그래서 사람들이 황소개구리 하면 얼마나 죽였는데, 정말 개구리가 이 노트북만 해요. 어떻게 잡아요, 이거. 어, 근데 사라졌어요, 거의. 왜 그럴까요? 바로 얘들이 뭐예요? 황소개구리 단일종밖에 없어요. 서로 근친 교배를 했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열성 유전이 됐죠. 그래서 스스로 슬슬 슬슬 비실비실 하다가 멸종했습니다. 물론 이제 황소개구리를 잡아먹는 거 담비라든지 이런 게 있긴 있었지만, 그래서 황소개구리 사라졌는데, 외래종도 언젠간 사라질 수 있겠지만 지금은 현재 생태계를 파괴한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아까 얘기했지만 장수 말벌 얘기 여러분 미국 초토화시키고 있다는 거, 그 말벌 한번 잡으러 가, 같이 가, 가, 가실까요? 음. 자, 그러면 답을 해볼게요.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골라라. 저 기역. 화석연료의 사용 증거는 기역이 된다. 그렇죠. 화석연료의 사용 증거, 온난화, 화석연료. 예. 화석연료는 한번 우리 석탄과 석유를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니은은 특정 동물의 멸종을 치를 수 있다. 그렇죠. 과도한 사육과 분명하면 멸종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 반달가슴곰은 디귿에 된다. 자, 반달가슴곰이요? 아니죠. 왜, 반달가슴곰이 외래종인가요? 반달가슴곰이 우리나라에 온 지 얼마 안 돼요? 며칠 안 돼요? 아니죠. 옛날부터 있었습니다. 반달가슴곰은 진짜 우리나라 고유의 토종이에요. 음. 예를 들어서 그리즐리 불곰 같은 거 있죠. 막 몸무게가 막 육백 킬로그램, 오백 킬로그램 나가는 그런 불곰들을 데리고 오면 좀 문제가 되겠지만 반달가슴곰은 우리나라 곰입니다. 틀렸습니다. 이건 좀 외워놓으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디귿 빼고, 디귿 빼고 답은 기역과 니은이 되겠죠. 음.
자, 다음 문제. 다음은 생물 다양성과 관련된 협약, 가, 나, 다에 대한 설명이다. 자, 가나다 런던 협약, 람사르 협약, 생물 다양성 협약. 이거 외워두셔야 돼요. 가, 물새 서식지로서 중요한 습지보원. 이거 뭐라 했죠? 이란의 람사르 협약. 람사르 협약 천구백칠십 년대 처음에 만들었어요. 처음에. 근데 우리나라는 늦게 가입했죠. 그래서 습지보호를 한 대 놓고서 우리나라는 새, 뭐 새만금 메꿔버리고 모기 많다고 그 갯벌 메꿔버리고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많은 그 생태 그 학자들이 우리나라의 그 갯벌을 막는 걸 세계 사 대 갯벌 중에 하나인데 그 서해안에 있는 걸 왜 막냐 그래서 반대를 많이 했죠. 그래서 함부로 갯벌을 막으면 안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람사르 협약입니다. 나 비행기나 선박에 나온 쓰레기를 투기를 규제하고 해양 오염을 막기 위한 협약. 이거 외워두세요. 이거는 런던 협약입니다. 런던 협약. 해양 오염을 막기 위해서 지금 심각한 해양 오염이 되고 있다고 그랬죠. 아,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보다 더 큰 쓰레기 덩어리들이 섬처럼 태평양을 돌아다니고 우리나라보다 우리나라가 지금 작지만 그래도 서울에서 부산까지 지금 거의 사백 킬로미터, 그것 훨씬 더 큰 덩어리 섬 그게 돌아다니고 있어요. 어떡할 거예요? 점점 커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런던 협약입니다. 자, 그 다음에 생물의 다양성을 보존하고 그 이후 나오는 이익을 공정하게.